자, 지금 시간이 2021년 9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오후 4시 33분. 자, 코스피 200 지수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월봉은 0.88% 하락해서 409.22에 마감을 했는데요. 지난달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전략을 유지할 수 있는데 지금은 매수를 했어도 아랫꼬리가 짧은 음봉의 형태이기 때문에 매수자도 그다지 수익을 거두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지난달 저가만 붕괴되지 않는다면 매수 전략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매도 전략은 3월달 고가인 422.41 부근에 접근하거나 아니면 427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은 9월 16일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laughs> 안 올라오는 게 매도자에게 오히려 더 나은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주봉을 보겠습니다. 주봉은 할 얘기가 많은데요. 자, 현재까지의 상황을 보면 고가는 하락했고 종가와 저가는 상승 중입니다. 자, 이걸 그림을 통해서 좀 설명을 할 필요가 있겠죠. 자, 고가는 하락 중이고요. 종가는 상승 중이고 저가도 상승 중입니다. 그러면 고가가 하락하게 되면 고가 투자 심리도는 횡보하고요. 그 다음에 종가는 상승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상승 중이고 저가도 상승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위치가 뭐 지난주 종가랑 엄청 가까워요. 그러니까 내일 내리면 주봉상 종가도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요. 만약에 이제 고가는 이제 고민해서 제외하고요. 만약에 내일 주봉상 종가가 하락하거나 저가가 하락하거나 둘 중에 하나 아니면 둘 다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종가가 하락하거나 저가가 하락하거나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면 저가 투자 심리도든 종가 투자 심리도든 하락 기조로 바뀌어요. 근데 그 다음 주로 가보면 고가는 0, 그 다음에 저가 1, 종가 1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가 투자 심리도랑 종가 투자 심리도는 상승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번 주에 하락으로 방향이 바뀌게 된다면 다음 주는 하락을 그대로 이어가게 되는데, 만약에 저가가 하락하거나 종가가 하락하는 상태가 되면 최저치로 떨어지게 됩니다. 최저치가 어디냐? 여기에요. 여기가 399죠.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만약에 이번 주 금요일에 주봉의 종가를 하락시키거나 저가를 하락시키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면, 다음 주에 한 번 더 하락이 오게 될 경우 지난달 저가를 붕괴할 확률이 엄청나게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저가이어도 상관없고 종가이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종가가 하락하고 저가는 상승해, 이번 주에 저가는 하락하고 종가는 상승해. 그렇게 해도 만약에 다음 주에 그 하락한 값이 한 번 더 하락을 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종가가 하락했는데 종가가 하락한다든가 저가가 하락했는데 또 한 번 저가가 하락하게 된다면 목표치는 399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내일 하락이 오는지 안 오는지가 너무 중요해요. 내일 일단 종가가 하락하든 저가가 하락하든 하락하면 다음 주에 399를 볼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죠. 더군다나 다음 주는 월화수가 휴장이고 목금만 거래일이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이슈예요. 왜냐하면 4일 동안의 해외 증시의 움직임이 하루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갭상승이 크게 오든 갭하락이 크게 오든 어쨌든 한쪽으로 크게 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다음 주 차트를 그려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갭으로 다 커버가 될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 종가가 상승하는지 하락하는지, 저가가 상승하는지 하락하는지를 보시고, 만약에 두 개 다 하락한다 그러면 확률적으로 다음 주에 악재가 뜰 가능성이 높고, 악재가 뜬다면 지난달 저가를 붕괴할 수 있다라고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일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봉은 오늘 음봉인데 아래꼬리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상태면 사실 오늘 저가를 방어할 의지가 없는 거죠. 그리고 오늘 저가를 만약에 내일 깬다 그러면 최저가 모드예요. 이 형태면, 그러니까 저가 투자 심리도상 가장 낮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상태라면 지난주 저가를 깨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오늘 저가를 깬다라는 거는 지난주 저가를 깬다라는 거고, 이 힘은 내일하고 다음 주 목요일까지 영향을 미칠 겁니다. 근데 내일이 이제 주봉이 끝나는 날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저가가 붕괴된다는 얘기는 일단 지난주 종가보다 낮은 위치로 간다는 얘기인데, 거기다가 지난주 저가를 깨야 되니까 저가도 지난주 저가를 깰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요 구조에서 고가 투자 심리도를 보면 고가 투자 심리도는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건 다음 주 목요일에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말은 내일 만약에 이 오늘 저가를 깨고 하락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아마도 금요일에 고가를 다음 주 목요일에 넘지 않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으로 선물을 보겠습니다.
선물. 월봉 뭐 특별한 이슈 없습니다. 똑같죠. 자, 이제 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봉도 지금 상단선에서 싹 다 벗어났죠. 그러니까 이제 매도자는 매도 기회가 사라진 거고, 매수자는 지난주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전략을 유지할 수 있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매수자는 실패한 건 아니고요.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면 이제 실패한 걸로 간주를 하셔야죠. 매도자는 위에서 매도를 했다면 홀딩 전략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제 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봉도 똑같이 음봉으로 끝났고요. 등가로 시작하면 오늘 저가를 방어할 의지는 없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저가를 방어하지 못하면 지난주 저가까지 붕괴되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걸 감안하시고 잘 대응하십시오. 저는 어쨌든 곱버스를 들고 있으니까 오늘 저가 깨면 399까지 내려가려고 하는 그런 메시지처럼 보이네요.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오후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